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상계동 투룸 구조 빌라 소개드릴게요. 이억 후반 분양하는 매물로 위치 가격 상당히 괜찮습니다. 오늘의 집은 사 호선 역세권으로 상계역, 당고개역 도보 가능한데요. 주변 다양한 생활권 및 학교 보유하고 있어 거주하기 좋은 위치예요. 입구 보시면은 주변 골목지지 않고 주차까지 완벽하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입구부터 설명드릴게요. 확실히 투룸이다 보니까 중문은 없어요. 근데 신발장 크기가 상당히 괜찮고요. 일괄소등 버튼 달려있고 들어가면서 이제 바로 거실 나오는 구조예요. 투룸 구조는 이 구조가 좀 일반적인데 거실 보시면은 크기가 괜찮아요. 한 이, 삼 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일단 거실 폭이 상당히 괜찮아서 티비 설치하기도 무난합니다. 거실창 앞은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고 앞으로도 막힐 일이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달려있고 바닥재 강마루, 벽면 아트 월까지 마감 처리 깔끔하게 돼 있어요. 투룸치고는 거실이 이 정도면 상당히 넓은 편인 거예요. 지금 여기 앞에 주방인데요. 주방 구조도 상당히 괜찮아요. 한 두 식구 정도 쓰시기에 이 정도면 충분한 구조인데요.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빌트인 제품이라 이렇게 장에 포함되어 있어요. 슬라이드 식탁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은 이제 뺐다가 넣었다가 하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뭐 싱크대 수납 칸수도 부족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메인 욕실입니다. 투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욕실들이 되게 작기 마련인데 이 정도면은 전혀 부족함 없는 사이즈 괜찮은 욕실이었고요. 다음으로는 안방 볼게요. 방 크기가 무난하게 괜찮았어요. 한 열 자 정도 나오는 크기였는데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채광도 전혀 걱정 없어 보였고요. 따로 붙박이 설치 안 하고 그냥 작게 요런 짜투리 공간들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공간에 그냥 작은 장 하나 정도 쓴다고 생각하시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작은 방에 옷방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은 크기가 뭐 큰 편은 아니에요. 좀 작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제 활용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작은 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요즘에 투룸들이 다용도실이 없고 그냥 세탁기만 옵션으로 이렇게 박아주는 데들이 있어요. 그런 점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집이고요. 지금 오늘의 집은 사 호선 당고개역하고 상계역 한 중간 정도 위치해 있어요. 양쪽 도보 모두 이동 가능하고 한 팔백 미터씩 나올 것 같습니다.
버스 타면은 딱 정말 한 정거장 정도 거리? 그 정도 위치에 있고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지만 버스 이용하시면 더욱 편리한 곳이에요. 집 주변에 아파트 단지도 신축이 많고 생활권 기반도 잘 잡혀 있어서 거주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곳이고, 어, 크기나 가격면으로 봤을 때는 두 식구나 세 식구 정도 거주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그리고 대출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